자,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받습니다. 오늘은 이제 잠언 8장을 마무리하겠는데요. 그 중에서 32절에서 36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8장 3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32절입니다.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34절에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36절 함께요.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든지 너는 내게 구하라. 그러면 주겠다 약속하신 그 말씀에서 연상해서 제목을 정해봤어요. 내게 무엇이든 주신다면 나는 무엇을 구할까? 제목의 말씀을 좀 나누고 기도하겠는데, 자, 이제 드디어 잠언 8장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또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자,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이런 제목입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보다 더 확실한 축복의 비결이 없는 것을 우리가 신뢰하게 하소서. 다시 말하면 가장 확실한 축복의 비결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 이거를 우리가 명심하기를 원하는데, 자, 오늘 잠언 8장을 마무리하면서 32절 말씀을 좀 볼게요. 32절에 보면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여러분, 그 잠언 8장 전체적인 배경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었냐면, 지금까지 인생이 하나님의 소리, 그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당위성, 그리고 하나님 말씀의 영원성, 그 위대함, 그거를 쭉 계속 이야기를 해왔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 8장 마무리에 솔로몬이 한 번 더 강조하기를 지혜의 말씀에 전심으로 귀를 기울이라, 그렇게 당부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난주 마지막 부분에 잠언 이제 8장 22절부터 31절까지 쭉 어떤 말씀을 보았냐면 로고스 기독론이라고, 그러니까 말씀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 내용을 쭉 나눴거든요. 그리고 32절에서 오늘 말씀하는 이 지혜의 소리가 하나님의 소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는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음성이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핵심이 뭐냐면 이 지혜의 말씀, 하나님의 소리, 예수님의 음성인 그 지혜의 말씀을 듣고 이것을 지키는 자가 결국은 복이 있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복은 정말 있고요. 하나님이 복을 주세요. 그런데 어떤 이에게 주시냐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에게. 여러분, 1번 버스 오는 정류장에서 11번 버스 100번 기다려봐야, 하루 종일 기다려봐야 1번 버스 안 옵니다. 1번 버스는 1번 버스 타는 정류장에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복을 1번 정류장에서 기다려야 됩니다. 엉뚱한 곳에서 기다리면 안 돼요. 그런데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엉뚱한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돈을 많이 벌면 행복은 오는 거고, 공부 열심히 해서 출세하면 행복은 오는 거고, 심지어는 온갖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빌면 나에게 행복이 올 거야. 잘못된 곳에서 복을 기다리니 어떻게 그 복이 오겠어요? 그지요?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진짜 제대로 된 장소에서 제대로 된 복을 기다리는 자인가? 다시 말하면 여러분, 다른 데서 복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데, 오늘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그러셨다면 나는 얼마나 거기에 내가 시간을 들이고 마음을 들이고 내 정성을 들이고 있나. 진짜 인생의 복은 말씀의 지혜에서 온다라는 것을 내가 믿는다면 나뿐만 아니라 특별히 자녀들이 많이 생각이 났어요. 5월이 가정의 달이고 우리가 이제 어린이날, 어버이날을 이렇게 지나오면서 아직도 만약에 예수님 믿지 않는 부모님이나 또는 형제들이나 자녀들이 있다면 우리가 자신 있게 인생의 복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에 있어요. 인생의 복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데 있단다. 이렇게 우리가 가르치고 있는가? 왜냐하면 그게 진짜 중요하다라는 것을 내가 안다면, 그죠? 내가 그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되는 것도 물론이거니와 우리 자녀들, 또 우리 가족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만큼 조기 교육 열풍이 불고 있는 나라가 전 세계 어디에도 없대요. 옛날에는 중고등학교 아이들이 이제 뭐 대학교를 가거나 명문고등학교를 가기 위해서 뭐 학원을 다니거나 뭐 과외를 받는 일은 있었죠. 그런데 여러분, 요즘은요, 아직 한글도 못된 아이들에게 영어 가르친다고, 글로벌 영재교육 시킨다고 유치원 다니는 아이들에게 그것도 한 달에 수백만 원 되는 그 사교육의 교육비를 내려고 그것도 줄을 서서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 유치원도 안 되는 아이들에게 공부시킨다고. 와, 그 열정이 대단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제가 그거를 보면서 야, 그 열정의 반만이라도, 아니 10분의 1만이라도 그 아이 자녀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이 진짜 우리에게 행복과 성공을 가져다 주는 거야 라고 아이들에게 가르쳤다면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복 있는 인생을 살까. 여러분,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말씀하면서 2절하고 3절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하죠. 말씀을 볼게요. 시편 1편 2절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누가요? 복 있는 사람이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게 보니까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다라는 거는 풍성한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한 것은 어떻게 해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전심을 다하는 것, 이게 진짜 우리 인생의 축복의 비결이라는 것을 진짜 확신하는 것, 이것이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이고, 자, 두 번째 기도 제목을 좀 나눌게요. 첫 번째 말씀 기도 제목이랑 거의 같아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말씀에 대한 간절함 그리고 사모하는 열정이 더욱 커지게 하옵소서. 이번 기도 제목 띄워주세요. 말씀에 대한 간절함 또 사모하는 열정이 더욱 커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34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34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앞선 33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33절도 볼게요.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그러니까 33절에 지혜의 말씀을 헛되이 듣지 말고 잘 들어서 지혜를 얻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면서 34절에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말씀을 듣는 태도가 그냥 가만히 앉아서 듣지만 말고 더 열심을 내라, 이러면서 그 강조하는 표현이 이렇게 나와요. 34절에 내 문 곁에서 기다리는 자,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 여기 문 곁에서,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라고 표현이 되고 나오잖아요. 여러분 종종 이렇게 아주 굉장히 유명한 연예인들, 뭐 가수나 또는 뭐 이렇게 그 연예인들이 있잖아요. 얼마 전에 그 보니까 필리핀에도 뭐 런닝맨의 그 출연진들이 가서 공연을 한번 하는데, 와, 저는 필리핀에 계신 분들이 우리 뭐 그렇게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인기가 아닌 것 같은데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그 학생들이 모여서 그 콘서트를 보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제가 뭘 느꼈냐면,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 어떤 스포츠 선수들, 어떤 이렇게 우상과 같은 그런 스타들이 뭐 공연을 한다, 그죠? 그러면요, 그 티켓 사려고 밤을 새워서 그 티켓 입장권을 사려고 또는 그 콘서트에 참여하려고, 와, 그 쏟는 에너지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정말 그 한번 사람 만나려고 손 한번 잡아보려고 그렇게 사람들이 그 온 몸과 마음을 들여서 그렇게 그 찾아가는 걸 보고, 야, 진짜 이런 열정이면 이 사람 이 정도 열정이면 성공하지 못할 사람이 아니겠다. 이 열정을 가지고 무슨 일이든 하면 다 성공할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마음을 주시냐면, 지혜를 사랑하고 사모하는 마음이 그에 뒤져서는 안 된다라는 마음을 주세요. 진짜 내가 좋아한다면, 진짜 내가 사모한다면 밤을 새는 게 무슨 대수가 되겠어요? 그 콘서트 한번 찾아가려고 수십만 원 되는 입장권도 그렇게 덜컥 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왜 그럴까요? 좋으니까. 너무 그게 기대가 되고 사모가 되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그런 도전을 주시는 거예요. 너는 그렇게 말씀을 사모하냐? 어떤 대가 지불을 해서라도 내가 만나고 싶고 찾고 싶고 손잡고 싶고, 그 열정을 지금 솔로몬이 우리에게 주시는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솔로몬이 다윗의 아들이잖아요. 너무 어렸을 때 왕이 된 거예요. 아버지가 얼마나 위대한 왕이니까. 솔로몬은 어렸을 때 알았어요. 아버지랑 자기랑 비교하면 한없이 자기가 부족하다는 거를. 그래서 그가 왕이 되자마자 제일 먼저 했던 게 뭐죠? 기브온 산당에 올라가서 그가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일천번제가 다 끝나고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내가 무엇이든 구하라. 내가 너에게 다 주겠다. 그때 여러분 솔로몬이 무엇을 구했는지 아시죠? 자, 역대하 1장 9절하고 10절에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9절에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10절에 보니까 주는 이제 내게 뭘 달라고요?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솔로몬이 뭘 구했냐면 하나님 이 백성을 잘 다스릴 지혜를 저에게 주십시오. 솔로몬은 어떤 부나 재물이나 원수의 생명이나 그리고 오래 사는 것 구하지 않았어요. 지혜와 지식을. 왜 그랬을까요? 아버지 다윗을 보고, 그리고 그가 왕이 되고 나서 이 세상의 어떤 부귀영화보다, 이 세상에 정말 이것만 있으면 행복할 것 같은 어떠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님 말씀이고, 그 지혜를 솔로몬이 얼마나 기대하고 사모했나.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무엇이든지 주신다면 나는 무엇을 구할까? 여러분은 뭘 구할 것 같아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지금 내 마음에 하나님 이거 먼저 주세요라고 구하고 싶은 게 있는데, 솔로몬은 그게 지혜가 되어야 된다. 왜냐하면 다른 어떤 것보다 이 지혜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진짜 값어치, 진짜 행복, 그거에 눈이 솔로몬이 뜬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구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저는 이렇게 새벽에 나와 기도하고 또 주에 전해서 또 지금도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고, 어제도 우리 주일에 방문하여 같이 예배드렸던 그 권사님 내외 말씀을 들으니까 너무 고맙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그 말씀을 계속 시간이 될 때마다 같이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말씀을 사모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너무 감사하면서도 정신이 더 번쩍 나더라고요. 말씀을 정말 더 잘 준비하고 한 말씀이라도 더 하나님 마음을 받아 준비하고 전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내가 더 열정과 에너지를 쏟아서 사모해야 되겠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원을 물으신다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까? 여러분, 마태복음 12장 42절에 보면 굉장히 예수님이 재밌는 말씀을 하셨어요. 요 말씀을 읽고 기도하겠는데, 자, 마태복음 12장 42절에 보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이 말씀을 여러 번 읽어봤어요. 이게 예수님이 뭘 말씀하시려고 이 이야기를 꺼내셨을까? 해석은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데 제가 받은 영감은 뭐였냐면, 그 남방 여왕이라고 하는 거는 이방인이거든요. 근데 그가 만사를 제쳐놓고 지혜의 말씀을 들으려고 여기 성경에 보니까 땅끝에서 왔다. 굉장히 먼 곳에서 왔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그 달려오기 위한 시간, 재물, 건강, 그 모든 대가 지불을 위해서 지불해서라도 지혜의 말씀을 들으려고 왔구나. 그런데 그 솔로몬보다 더 지혜롭고 크신 이가 예수님이신 것을 가르쳐주고 싶은 거였죠. 제가 근데 이 말씀에서 그냥 단순하게 깨달은 진리는, 아, 말씀을 이렇게 사모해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사랑해야 되는 거구나. 근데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라, 이 말씀을 한두 번 들은 게 아니에요. 잠언 읽으면서도 수십 번은 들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잔소리처럼 들어서는 안 되고 부귀나 명예나 존영과 장수가 아닌 하나님 말씀을, 그 지혜를 구했던 솔로몬처럼 하나님 맞습니다. 저는 오늘 저에게 필요한 것이, 저를 살리는 것은 지혜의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 필요합니다. 이 말씀 붙잡습니다. 이 말씀 때문에 저는 오늘을 살아갈 생명의 만나를 얻었습니다. 여러분이 성전을 열고 나아가면서 여러분의 영이 배부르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잠언 8장을 이제 마무리하고 마지막 부분에 주신 두 가지 기도 제목 한 번 더 선포하겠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보다 더 확실한 축복의 비결은 없어요. 1번 버스는 1번 정류장에서 기다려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의 행복은 지혜의 말씀에서 온다라는 것. 두 번째, 말씀에 대한 간절함, 말씀을 사랑하는 그 열정이 더 커지게 하옵소서. 꿀송이보다도 더 단 말씀이 내게 들려지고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는 힘이 더 커지게 하옵소서. 이 땅의 어떤 것보다 내가 최선을 다해서 주의 말씀을 받으려고 애를 쓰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